건 어땠을까요?
비전 골렘으로 비룡을 잡는다.
예.
다음 턴에 잡을 수도 있는 거니까 일단 얼려놓으면 그것도 괜찮을 것 같고.
예. 얼음화살의 화작?
주문 공격력이 올라와 있으니까 이득을 보네요, 상대가 확실히.
근데 저게 화작 코스트를 아껴주는 플레이를 했다가는 태양샘으로 살 수도 있을 것 같고.
그쵸.
아, 근데 화작을 저기다 넣습니까? 저거는 진짜 아니거든요? 저거는 아무런 이득이 없는 플레이예요. 이번 턴에, 예.
제가 좀 이거는 좀 이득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에 따라서
예. 태양샘이냐 구울이냐 정도 차이겠네요.
태양샘을 해야 될 건 맞는 것 같아요.
예.
글쎄요.
일단 이거는 잡고 이걸 잡아야 되겠죠. 이걸 잡고.
아, 차라리 전쟁군주를 안 낸다?
아니죠. 전쟁군주를 좀 내보는 것도.
그러면은, 예.
그러면 이게 2가 돼서 어차피 그렇게 되겠네요.
예.
잠시만요.
그럼 차라리 지금이라도 구울을 낼까요?
어쩌죠?
화작을 하나 할 거면은,
코스트가 10코스트면 상당히 좋았을 텐데 이게 화작에 죽긴 싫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냥 이거를 걸어주고
예.
태양샘을 정화해야만
이것도 내고 이렇게 할게요.
예.
불기둥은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예, 맞아도 핸드 차이 생각하면은 괜찮은 상황이긴 한데, 역시 베스트는 태양샘 걸고 서인흑 때 전쟁군주 나가는 게 베스트 아니었을까.
네.
그러면은 그게 77이 되거든요.
그쵸. 근데 이 2대 이게 교환되니까 의미 없을 거라고 좀 판단했어요.
그러면은, 예. 아,
그냥 2일에 바로 교환이 되잖아요.
예.
물론 양폭탄이 나와도 이득이겠지만
그 양폭탄이 법사로 쓸 때 투기장에서 베스트인데, 잘 썼어도 양폭탄이 저렇게 불리한 게임을 역전은 못합니다. 지금 핸드 보시면은 양폭탄으로 인해서 법사가 뭐 역전한 거 아니란 거 알 수 있죠, 상대 법사가.
이거는 3댐 맞기, 7댐 맞기가 좀 부담스러워서 비전 골렘으로 그냥 끊어줄게요.
예.
코스트 상으로도 이득이고 이 편이 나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차원문이 뭐가 나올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보통 그러니까 2턴에 쓰는 차원문이 아닌 이상 그냥 코스트 남을 때 쓰는 느낌으로 써주시는 게 나아요. 그게 비슷한 거는 신비한 지능.
그러면
신비한 지능도 코스트 남을 때 쓰죠, 보통.
이거는 화염구로 끊어주는 편이 좋을 것 같아요.
예. 지금 뭐 상대는 핸드 다 말랐기 때문에 이제 불기둥에 한꺼번에 조공만 안 하시면은,
그쵸? 이거는 아껴주면 될 것 같아요.
예.
괜히 같이 쓸려나가기 전에 어차피 화작으로도 죽는 게 없고 이거를 딱 아껴주면 답답할 것 같아요. 그쵸? 이득 보려면은 이걸 써놓고 다음 턴에 또 화작을 써서 죽여야죠. 지금 핸드에 손에 손패가 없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핸드에 어중간한 하수는 차라리 아껴줄 수도 있거든요. 지금 상대가 나와봤자 끊기니까.
그쵸?
문제는 이렇게 한 장 한 장 드로우를 해도 대부분 하수인이 드로우 된다는 거.
한 장은 내줄게요. 그냥 뭐 불기둥 맞아도 한 장 정도는 손패 상황상 이렇게 크게 막 건 없건 차이는 없을 거예요.
예. 그쵸. 오히려 지금 요정용 충원 안 했다가는 상대가 화장 내면서 필드 역전할 수도 있어요.
이것 때 이걸 내고 싶어서 안 죽고 싶어서 저걸 잡은 거였죠 지금.
예. 그리고 4개까지 냈다간 불기둥이나 정배기술자에 좀 약했으니까 이렇게 또 교환을 하면서 하수를 하나나 둘을 추가해주겠죠.
한 개 낼지 두 개 낼지가 좀 고민인 건데 한 개만 내볼게요. 계속 의식하죠. 그래도 계속 의식해왔으니까. 두 개 내도 좀 나쁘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서로 한 장씩 내는 상황이면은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그냥
상대도 제 불기둥을 의식할 수밖에 없어서. 저거 계속 저걸 안 쓰고 있긴 하거든요.
그러네요. 근데 이거 조금 위험해졌습니다. 이러면은 아마 트로그의 화작도 해서 잡을 텐데
그쵸? 화작 더해서 잡고, 화작을 더해서 잡고,
이것도 이제 꽁꽁이랑 주파랑 하나만 남았나요?
꽁꽁이랑 혈기사를 두 개를 이렇게 내볼게요. 주파는 좀 아껴.
아, 그니까 혈기사로 카운터할 확률보다 주파로 카운터할 확률이 높다.
그쵸? 주파로 약간 불기둥 있나봐. 이게 아까부터 계속 아끼는 거 보니까 지금 나왔네.
아닌데요?
일단 아니네요. 7점 맞겠.
아, 라벤홀트를 생각했을 때 직공. 아, 그러면 저거는 불작인가요?
불작 아니면 화염구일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제 카드일 수.
그러면은 예, 너무 아픈데요? 화염구는 괜찮은데 불작이면은 이거 큰일 났죠.
그쵸?
일단 노움을 내셨는데 제 화면에 하늘에 떠 있어요.
일단 내야죠. 아,
지금 제가 멈춘 건가요?
네, 멈춘 것 같은데 다시 나갔다 들어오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이제 꽁꽁이를 아끼고 그냥 혈기사로 한번 교환해주기. 이렇게 저게 나오는 바람에 조금 이상해졌네요, 게임이. 엄청 이상해.
예, 계속 한 장을 들고 있었거든요. 화작 지금 본체에 들어가죠?
그쵸? 이거 7점 맞아야 되죠, 이러면.
이러면 예, 7짜리를 잡고 5짜리 남는 건데,
지금 제가 없는 그냥 불작 같네요, 저거.
예.
이거를 노움을 안 치고 본체를 쳤다는 건
예. 근데 일단 주파까지는 내주셨어야 돼요. 만약에 화염구일 경우, 예.
이거는 이걸 잡아볼게요. 뭐 얼음화살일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지금도 주파를 내야지 적어도 필드 하나는 사니까.
그쵸?
근데 불작이면 어차피 상관없어요.
이렇게 불작이긴 불작이긴. 10승의 꿈은 이렇게
<laughs> 6승 하나요?
저도 법사인데 법사 서면법 법사한테 다 졌죠 지금. 6승 3패 6승 3.
예. 제가 6승 할 것 같다고 하지 않았었나요?
그랬나요?
예, 저는 그랬던 걸로 아는데.
원래 10승 많이 하는데
예.
상당히 아쉽네. 상당히 아쉽네. 그럼 이제 어떻게 하죠? 끝났나요?
예, 이제 방송은 저는 드루이드 하던 거를, 예, 계속해서 이따가까지, 예.
하던 거 아까 7승 0패를 달리고 계시던데 그거 7승 0패니까 그거 계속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시청자 여러분들은 나가시지 마시고.
예, 저희 이제 학생 여러분한테 끝으로 이제 인사 말씀 하고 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인사. 제가 투기장은 잘한다고 좀 자부하긴 했는데 사실 많이는 랭크에 비해서 많이 한 건 아니라서, 그리고 좀 아쉬운 모습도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서 좀 아쉽고.
네, 그래도 취미로 이제 투기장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같이 한 시간이면은 기왕에 오셨으니까 이제 좀 도움이 되신 부분들이 있었으면은 하는 바람입니다.
그쵸. 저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뭐 배신 각기라던가 뭐 주문 파괴자를 그때 아끼지 말고 낸 거라던가 그런 거 좀 세세한 판단은 필요한 것 같아요.
예.
뭐 시청자분들도 좀 들어서 좀 판단하시면 네.
예. 그러면은 이제 차후 계획이라든지.
저는 뭐 골든코인에 소속돼 있으니까 이후에 뭐 HCC에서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예. 예.
뭐 랭크는 꾸준히 하니까 랭크 게임에서 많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예, 일단 로맨틱 겨울님이 지금 저랑 이제 친추가 돼 있는데 아까도 보여주셨지만은 지금 5위로 돼 있죠. 그러니까 아시아에서 되게 한국을 대표하는 유저거든요. 뭐 아시아 서버라고 해봤자 어차피 <laughs> 한국, 대만, 홍콩 이 정도 있나요?
그렇죠.
그렇게 한데, 그러니까 한국으로 쳤을 때 되게, 예, 잘하시는 분이라서 응원해주시는 분도 어차피 많아요. 제가 이렇게 언급 안 해도 다들 아시죠, 어차피.
그렇죠.
예.
네. 좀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좀 좋더라고요.
예.
수고했다고 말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예.
뭐 재밌었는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아, 그리고 제가 어차피 이제 게스트를 종종 섭외를 하는데
네. 네.
섭외를 할 만한 사람이 제가 인맥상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어차피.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아마 몇 달 내로 아마 또 이제 연락이 가지 않을까, 겨울님한테.
네, 알겠습니다.
예.
그때는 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도록 할게요.
예. 그러면은 이제 통화를 종료하고 오늘 나와줘서 고마워.
네, 고생하셨어요.
<laughs> 수고했어.
아, 그래. 수고해.
<laughs>
어.
자, 이제 겨울님은 가셨고요. 남은 거를 이제 요거 하고 시간에 따라서 덱 짜는 것까지 보여드리거나 끝내거나 저는 할게요. 일단 그동안 게스트 분들은 사실 제가 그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실제로 그렇게 아는 사이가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초비행 하신 분은 이제 실제 친구다 보니까 그냥 막 얘기를 막 해도 됐는데 별로 정작 게임 얘기 말고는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호크 형 언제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뭐 기분 상할 정도로 제가 디스를 했었나요?
말퓨리온!
그 정도로 디스하진 않았어.
가로시!
기분 상할 만한 게 있으면은
죽음을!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그 뭐가 있었죠? 그 낭만 윈터를 제가 계속 밀어가지고 그거는 솔직히 이제 기분 상할 만해. 그건 방송을 엎어버려야 돼. 이거 다 들고 갈까요? 전사를 만났어요. 제가 7승 0패였거든요. 겨울님 초콜릿 받았어요? 예, 그 어색한 분위기가 없었죠. 당근 받았다고? 그러니까 초콜릿 대신 당근을 받았다는 거죠, 저분은. 당근을 로맨틱 겨울님한테 선물하신 분은 어떤 분이신가? 제가 평상시에는 개그를 그렇게 많이는 안 해요. 이게 천벌을 쓰는 것보다 여교사를 내는 게 맞죠?
선생님에게 주목.
요거 합치면 여교사 죽으니까 요거 사가지고. 들켰다고? 그러니까 내가 알기로는 너한테 초콜릿 줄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 없는지까지 내가 모르겠고. 일단 저는 초콜릿 못 받았어요. 저는 초콜릿을 못 받았는데 솔직히 신경을 하나도 안 쓰는 게, 제가 횟수로만 치면은 이날 이제 여성분한테 초콜릿을 받은 게, 그러니까 오늘도 못 받은 거니까 19년째 못 받고 있습니다.
어디를 공격할까요?
내년이면 이제 20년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아예 못 받았으면은 차이 난데 19년이라는 거를 제가 방금 전에 계산해보니까 19년째야.
여기서는 역시 천벌로 잡을 필요가 없겠죠. 어차피 하나 내야 되는 거니까 하늘골렘. 일단 자체로는 교환이 안되고 뭐 더해서 잡아도 뭐 서린급이 나올 수도 있고 하다못해 노운발명가로도 나오겠죠. 어우, 영웅으로 잡아요? 저거 올빼미 없으면은? 아, 근데 쟤도 힐을 넣을 수 있는 직업은 아니라서 한두 번 쓰다 보면 죽긴 해요. 여친이랑 깨졌다고요? 보통 오늘이 여친이랑 깨지는 날은 아니잖아요. 저런. 가만, 이거는 뭐를 내야지?
음.
도발을 세우고. 어휴!
자연을 위하여.
저거는, 예, 랩터까지는 저렇게 까놓고 저 정도가 베스트로 보이고. 어떻게 그런 일이.
이젠 뭘 할까?
오, 저거 좋네요. 저분이 최소한 이제 컨스에서 방매전사 좀 해보신 분. 랩터를 친 이유는 누더기가 터지면 랩터가 죽는다고요? 아, 그러네요? 아만보 됐나요? <laughs> 잠깐만요.
음.
예, 뭐 침묵 예상해서 한 걸로 치죠. 그게 아무 의미 없는 건 아니고 침묵 예상해서 쳤으면은 그것도 그렇게 관계는 없지 않나요? 어차피 침묵을 썼다는 거는 랩터가 누더기 치고 그게 좀 마찬가지 아닌가요?
음.
예, 침묵을 예상을 해도 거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계산해보면. 아, 일단 저거를
우럼니한테 까불지 마.
침묵이 두 장이라고까지 하면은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그냥 랩터 안 쳤던 게 나아요. <laughs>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대족장님을 위하여.
개족장 나왔어요. 이러면은 어떡하지? 아, 아파. 일단 근데 전사도 무기 도움을 많이 받다 보니까 영웅이 지금 저보다 더 아프죠. 그리고 자연의 군대 두 장 있는 덱이라서 상대분이 그걸 알던 모르던 제가 아직은 괜찮은 상황이에요. 가만, 제가 초대석이라고 붙여놨죠? 요거를 없애고
나를 부른다.
이렇게 바꿔야죠. 제가 언제쯤 바로바로 바꿀 수 있을지. 어이구. 이게 어차피 두 개 내면은 둘 중에서 하나는 살고, 심지어 이제 하나 살았을 때 전사가 너무 아프지 않나요? 영능 돌리면은 전사가 거의 죽기 때문에. 와, 결국 난투는 1대1 교환 카드로 쓴 거죠? 하필이면 또 공격력 2나 더 높은 걸로.
제 뒤로 오세요.
와, 이러면은 휘둘이나 별섬이나 자군을 찾아야 돼요. 와, 이거 그냥 내야 돼.
문이 열렸다.
전사분이 지금 영능을 돌리면 돌릴수록 일단은 무법항이랑 교환될 경우 휘둘만 찾아도 제가 영능 더하면 이기고, 그러니까 자군이랑 별섬을 빨리 찾아야 돼요.
스톰윈드의 힘을 보아라.
발드로 돌진해도 이기고, 이거는 나오면 안 돼요.
자연을 위하여.
이제 아까 랩터를 안 쳤기 때문에 이제 영능 돌리면은 휘둘 영능이 5뎀이니까 안 죽고, 도발 나온 건 좋네요. 뭐 나와도 그냥 걸어주겠죠.
별섬이나 이제 자군. 근데 15장인데 다 안 나왔다는 거는 충분히 높은 확률이죠. 자군이 2장이어서. 아직 제가 다음 턴에도 킬각은 안 나올 것 같고.
어디를 공격할까요?
자연을
아까 랩터를 쳐가지고 이거 못 죽여요.
자연을 위하여.
9댐 8. 이거는 자체 도발인 것 같아서 안 걸게요.
아, 사냥의 전력이십니까?
저 뭐죠?
자연을 위하여.
이제 저는 급성이나, 급성은 들어볼 수 있으니까 자군이나 야포는 안되고, 급성, 자군, 휘둘, 별섬.
불장난 좋아하냐?
저거를 뭐 어떻게 잡을 게 있나요? 먼저 광기를 냈어요. 어휴. 근데 영웅으로는 못 잡아요. 킬각이 나오기 때문에. 나이사? 그러면은 제가 죽었고, 마격이면은 저게 죽었으니까 아직 한 턴 살았죠. 그러면은 뭐 저렇게 할 필요는 딱히 없긴 없었죠. 요게 도발을 세우면 한 턴 사네요.
독사 좋아하나?
요거를 이제 누구를 때리냐인데, 요거를 때리면은 다음 턴 영능을 쓰면은 피가 6이죠.
자연을 위하여.
뭐지? 제발 자군. 별섬. 제발.
나의 세계를 인정한.
일단 뭐 졌어요. 아까 뭐 당근 얘기하다가 19년 얘기하다가 영능으로는 랩터 쳐가지고. 아, 근데 저게 정확히 8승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서치 돌릴 때 자기랑 성적 비슷한 사람 잡아주는 거예요, 원래. 네, 전사분이 잘하셨고 1뎀이 <laughs> 영호에 들어갔으면 제가 이기긴 했어요.
말퓨리온! 그 상대는 굴단!
전사한테 지니까 굴단을
내 것이다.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만나네요. 이거는 급성 누더기를 들고 갈까요? 2코 나왔어. 이러면 그냥 급성 안 짚고 갔어도. 그러니까 이거를 갈아줘야 돼. 누더기에 솔깃했어. 누더기 좀 빨리 나오는 거. 이런 결국 4턴에 할 거 없을 때 내고 누더기 건너뛰고 하늘골렘 내는 정도인데 카드 한 장 값이기 때문에 별로죠. 그러니까 이렇게 기계설인이 또 들어오고. 그래서 투기장은 특성상 급속성장이 그렇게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자기가 마나커브 안 꼬이려고 만들기 때문에 덱을 결국 마나커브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너무 안 들어온 유형의 덱, 그럴 때 활약을 하죠.
망치 맛을 보여.
그러니까 막 3코가 비정상적으로 조금 나왔을 때 그냥 4코로 먼저 넘어가는 그 정도 차이. 근데 드로우용이어도 결국 10턴 동안 내 핸드에서 놀고 10턴에 써도 그냥 하나 돌려받는 거라 급성을 들고 간 판단이 조금 아쉽습니다. 일단 제 덱에 넣은 거 자체는 그때 집을 게 없었어요. 그게 아니었으면 그냥 안 넣었어요. 저렇게 하고 그 누구죠? 지옥불 정령이 나오나요? 누가 가미는 나와도 돌진 효과는 안 나오는 거고 턴 끝에 죽으니까. 휘둘각이 어떻게 안 나오려나?
무엇을 해야 하나?
맛을 보여주마.
급성이 첫 핸드에 잡혀 승률이 70% 이상이요? 글쎄요, 그분을 개인적으로 모르는 분이어서
십자군을
그분한테 뭐라고 하는 건 아닌데 그거는 말이 안 됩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분이 랭크게임 얘기를 하신 거 아닌가요? 투기장이랑 랭크게임 얘기는 별개라서. 예, 그러니까 저는 랭크로 치면은 저도 투기장보다 훨씬 많이 했고요. 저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이 방송에서는 투기장 학개론에서는 랭크게임 얘기를 안 해요. 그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많이 다른 점이 많아가지고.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투기장 얘기를 그분이 하셨다고요? 그러면은 그게 이렇다 저렇다는 아니고 그냥 그거는 말이 안 됩니다. 절대로 투기장에서 급속성장이 좋은 카드가 아니에요. 그냥 그거는 이제 뭐 그분이 그렇게 <laughs> 말씀하셨으면 저랑 이제 이론이 다른 건데, 아무튼 제 이론에서는 그거는 말도 안 되는 말이에요. 그리고 급성이 좋은 카드다 정도도 아니고 뭐 그 승률 일일이 세보는 것도 아니고.